March along, sing our song with the army of the free. Count the brave, count the true, who have fought to victory. We're the army and proud of our name. We're the army and proudly proclaim.
이천이십오 학년도 고려대학교 수시 사이버 국방학과, 물론 정시도 뭐 일정 인원이 있죠. 학생부 종합의 사이버 국방학과, 그 다음 특기자 전형 사이버 국방학과, 학생 종합은 이제 사이버 국방 전형이죠. 자, 그래서 학종과 그 다음에 특기자 전형, 자, 사이버 국방 전형, 사이버 국방학과, 자, 맥락은 같습니다. 그렇지만 이제 해킹 분야, 자, 그 다음에 아울러 이제 군 관련된, 그죠? 어, 군 관련된, 뭐 사이버, 어, 특수전단, 사이버 사령부 있잖아요. 그 다음에 이제 전문적으로 이제 아이티, 어, 사이버 관련된 그런 업무를 전문적으로 종사하는 군 전문 간부를 갖다가 예비 장교를 선발하는 전형이죠. 자, 물론 이제 고려대학교하고 이제 국방부하고 이제 군 계약을 맺어서 협약을 하는 군 계약학과죠. 자, 물론 이제 금년도에는 세종대학교가 이제 사이버 국방학과 별도로 이제, 어, 특별 전형으로 선발을 합니다. 그만큼 어때요? 자, 일단 사이버 관련된 모든 수요가 일단 민간 기업은 당연한 것이고 개인도 그렇지만은 이제 군에서도 어때요? 사이버 그냥 무인 세대입니다. 무인 시대가 됐죠. 뭐 전투기도 그렇고 무기도 그렇고 무인, 무인 체계, 심지어는 어때요? 바다에서 해상에서 해군들이 있냐죠. 일단은 자, 승조원도 없는 어때 무인 어때요? 작은 소형, 어, 일종의 바로 어때요? 자, 함정을 함정을 또는 자, 뭐야, 잠수함을, 이게 무인 잠수함. 자, 무인 전투기는 당연하고 무인 드론은 어때요? 원시적인 얘기 돼버려서 그렇죠. 그 현재 전장이 말이죠. 어찌됐든. 자, 그럼 어때요? 무인 그런 시스템을 가동시키는 모든 원리가 바로 뭐냐? 이 사이버 어떤, 자, 트랙에 의해서 움직인다 그 말이죠. 그만큼, 그만큼 앞으로 현대전 있죠. 미래전. 이런 걸 좌우할. 이제는 어때요? 이제는 뭐 좀, 저, 일론 머스크가 말이죠. 어찌됐든 우주선도 이제 뭐 어때요? 우주 여행을 가는 식, 어때? 그런 걸로 해서 또 무인으로 가동을 시키는 우주선. 자, 여러분들 있죠. 그야말로 최첨병에서 어찌됐든 역량을 발휘할 그런 좋은 바로 군 진로입니다. 물론 그래요. 자, 사 년간의 장학금, 그죠? 국비로. 국방계약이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의무적으로 이제 몇 년 이상, 칠 년 이상 복무해야 되는 그런 옵션이 있습니다만은, 자, 여러분들이 우리나라 국가의 미래 어때 국방 안보를 책임지는 최전선에서 보이지 않는, 그죠? 한마디로 그렇죠. 이 사이버라는 건 눈에 가시로 보이지 않는 거지만, 어찌됐든 말이죠. 해킹을 많이 하는, 자, 북한 또는 중국에 어때요? 자, 사이트를 두고 끊임없이 어때요? 우리 민간 뭐 은행이랄까, 자, 그다음 정보기관이랄까, 국가기관에 끊임없는 어때요? 자, 어찌됐든 해킹을 통해서 뭔가를 얻어내고 또는 파괴를 시키고 보이지 않게 말이죠. 어때요? 공포심을 자아내는 게 이게 바로 어때요? 사이버 어, 테러 어, 전 아니겠습니까? 앞으로는 사이버전이다. 자, 그래서 자, 여러분들 말이죠. 일단은 사이버 국방학과 면접인데 국가간 안보간 어때요? 이게 기저에 있어야만이 예비 사이버 장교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죠. 음. 자, 그 다음에 또 하나, 가치관, 인적, 저, 뭐야, 잠재 역량, 이런 것도, 물론 여러분들 과거나 주로 영재고 다니는 수험생들이, 수험생들이 많이 지원했기 때문에 여러분들 잠재 역량은 뭐 충분히 있습니다. 그렇지만은 거듭 얘기입니다. 일단은 어때요? 어떤 프레임이, 그죠? 한마디로 국가 안보라는 프레임. 여기 나온 것처럼 국가 간 안보 간의 기저가 필요하죠. 일반 역량에서는 학업 역량은 대단하죠. 출중하죠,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자, 과거 영재고 다니면서 또 일반 학교에 어때요? 그야말로 좋은 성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과 진학을 했고, 자, 면접 질문 당연히 면접장에 가면 당연히 면접관이 물어봅니다. 자, 여러분들 있죠. 일단은 우리 고려대 사이버 국방학과 특기자 전형에도 학종에도 지원했는데 합격하였는데 어때? 수시니까 수시 합격하면 어때? 정시 지원 못 하잖아요. 그죠? 자, 그럼 어때요? 분명히 수시 다른 데도 이제 의과대학이나 그런 데 원서를 냈을 텐데, 어, 일단은 의대나 이런 데 합격을 했고, 또는 한의대, 그 다음에 치과대, 약대를 합격했는데 또 우리 어때? 사이버공학 합격했다. 그럼 어떻게 할 겁니까? 자, 이런 가치관의 측면에서, 그죠? 뭐, 당연히 여러분들이 좀 고려대 사이버국방 가겠다라고 얘기하겠지만, 그런 질문도 하나의 어떤 측면에서. 그 여러분들 말이죠. 압박 면접을 좀 많이 받을, 받을 겁니다. 국가간 안보가 기저가 없잖아요. 약하잖아요. 더군다나 올해 같은 경우는 벌써 어때요? 이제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벌써 삼 년 차고, 더군다나 최근에 뉴스에 따르면 어때요? 일단 북한군이, 그죠? 한 만여 명 가까이가 우크라이나 전선에 러시아가 점령한 지역에 어때요? 러시아 군 병력이 모자라니까 대거 말이죠. 어때요? 일정의 그쪽에 투입이 될 것이다. 실제로 투입이 돼서 심지어 북한군 어때 장교 등등 자 전사자가 일부 있었다는 보도도 나왔죠. 북한도 말이죠. 어때요? 끊임없이 끊임없이 어때요? 중국의 사이트를 두고 끊임없이 어때요? 좀 사이버 해킹을, 테러를, 사이버 테러죠. 이걸 자행하다 보니까 우리도 디펜스를 하는 것도 필요하고, 그죠? 경우에 따라 디펜스도 이제 offense도 할 필요가 있죠. 그렇잖아요? 자, 한마디로 미리 리스크가 있고, 자, 일종의 예견이 되는 그런 걸 사전에 어떤 예방 차원에서 사전 선제 타격도 할 수 있는 거 아니냐. 그건 원점 타격 같은 거, 뭘로? 사이버상으로. 그렇죠? 이런 거니까. 자, 그래서 말이야, 정예 사관학교 출신들이, 그죠? 여러분 군사 면접 어때요? 전문적으로. 물론 저희가 그래요. 육군사관학교, 해사, 공사, 국관사, 네 개 사관학교 면접이 이제 다 끝났죠? 저번 주 기점으로 해서. 자, 어때요? 사관학교 출신의 예비역 대위, 예비역 대령 중령분들, 이런 분들이 여러분들 어때요? 인재는 책임집니다. 군계약학과. 어때요? 고려대 사이버국방학뿐 아니라 여러, 어때요? 세종대학교, 뭐 어때요? 항공시스템공학부, 그 다음에 어때요? 국방시스템공학부, 한양대학교 에리카이 바로 어때요? 국방정보, 아주대학교 어때요? 통신, 공군계약이죠? 한양대 에리카 해군계약이죠? 충남대학교 있죠? 국토안보, 그죠? 해양안보, 이런 것들. 자, 그래서 말 두루두루, 두루두루 어째 일어나는데, 일단은 말이죠. 현장 강의를, 현장 강의를 사회 완성, 현장 강의를 짧게, 여러분들 이십오 일 일 차 발표하잖아요?
사이버 국방학과 고려대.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자, 이제 라이브 화상 있죠? 실시간 화상 강의를 통해서 약 이 회 내지 삼 회 정도 해서 완성되는 시스템입니다. 그리고 거리가 멀거나 지방에 있거나 어때요? 자, 저희 어때요? 자, 학원에까지 오기가 좀 그렇다 하는 수험생들. 저는 대치동 스카이 교육 직영, 스카이 진학교육의 어때 면접 컨설팅 총괄한 교육원장 노환기입니다. 저도 서울대 국어교육원하고 공군 학사장교로 전역을 해서 이미 여러분보다 한참 이전에 군 어때요? 단기 복무를 마치고 이제 전역을 하고, 자, 그 다음에 어때요? 평소에는 저도 서울대 국어교육원 왔기 때문에 수능 국어 여러분들 있죠? 동료들, 선배들. 자, 만점자 꽤 많이 배출하면서 지금까지 지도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저 인적성 면접, 우리 어때요? 자, 군 간부들 출신하고 사관 출신들하고 같이 병행을 해서 멘토링을 합니다만은, 자, 어찌됐든 말이죠. 실시간 화상 개인별로 주로 이제 구글 미트를 통해서, 자, 그 다음에 현장 강의, 현장에서 이루어지는 건 그렇게 하시고, 일단 말이죠. 여러분 이십오 일 발표하면 이십육 일부터 십일월 일일이 군사 면접이잖아요. 특히 자장 십일월 이일 날 민간 일반 면접도 있지만 그것도 병행 같이 해줍니다. 그래서 일단은 자, 이십육, 이십칠, 이십팔, 이십구, 삼십, 삼십일까지. 자, 십일월 일일 전인 시월 말까지 해서 이십육 일부터 단기간으로 해서 여러분들 어떻게 일 대일로 또는 경우에 따라 세 명, 네 명 분임으로 같이 합니다. 세 명, 네 명. 자, 그렇게 진행하는 거니까 인적성, 국가간 안보간, 자, 군 계약학과로서 어때? 사이버 국방학과, 사이버에 맞는, 더군다나 에이아이에 기반을 두고 있는 거죠. 아까 모두에 말씀드렸습니다. 모든 게 어때? 무인 시스템으로 변하고 전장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어. 자, 그러니까 어때? 병력 자원이 감소하고 출산율이 점차 점차 더 어때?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역할이 더 큰 겁니다. 그죠? 디펜스 어때? 펜스가 더 넓어지는 거야. 유인, 병사들이, 병, 병력 자원들이 실제로 디펜스 했던 것들은 이제는 어때요? 여러분들 사이버 역량을 통해서 어때요? 특히 이제 우리나라 국방이라고는 아무래도 어때요? 어, offense 공격보다는 디펜스 쪽에 많이 의미가 있기 때문에. 자, 그거 하시고. 자, 아까 얘기한 육군. 그죠? 여러분들 아마 그 국방부 개혁인데, 근데 이제 저 사이버 국방부 주로 육군 쪽의 어떤 관할이죠. 우리 예비 육군 대령, 주정 대령, 육사 사십일 기로 나오신 분. 자, 수방사의 인사처장을 마지막 보직으로 해서 주로 군 장교 선발하고 하는데 오랫동안 종사 하시다가 저희 스카이 진학교육의 면접, 사관학교 면접이죠. 벌써 꽤 오랜 기간. 최고의 어때요? 사관학교 이십 아카데미로서의 제 위상을 세우는데 큰 역할을 해주신 바로 주정 예비역 육군 대령, 육사 사십일 기 졸업하신 분입니다. 아울러 말이죠. 어때요? 명건제 예비역 대위죠. 육사 칠십 기로 졸업하셨는데 이 두 분이 이제 특히 이제 사이버 국방 쪽에 전문적으로 여러분들 자 면접 컨, 어 뭐라 컨설팅 다 해줄 겁니다. 이번에 단기 완성 중에 단기. 그 다음에 어때요? 자, 해군 예비역 중령, 그 다음에 해사, 해군 예비역 대위, 둘 다 해사 나온 분이고, 공군 예비역 대는 공군 예비역 소령, 둘 다 공, 공군 사관학교 나오셨죠? 자, 그러니까 육군 사관학교 나온 출신 두 분이 중심이 되면서 나머지 해사, 공사 졸업하신 바로 예비역, 자, 위관 영관급들이 여러분들 직접 지도해 준다는 이것이 바로 대한민국 넘버원의 어때요? 군 간부 선발 아카데미로서의 위상, 스카이 입시교육 직영, 스카이 진학교육, 스카이 입시교육은 주로 어때요? 일자 시험 필기 전문적으로 하면서 특히 올해 사관학교 있죠? 수강생들의 구십오 퍼센트가 일 차 합격이 다 됐습니다. 이제 면접시험 다 끝났죠, 사관학교? 조만간 어때요? 자, 시월 말부터 십일월 중순까지 우선 선발 사관학교 팔십 퍼센트, 자, 확정 발표됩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군 계약학과로서 말이죠. 음? 어찌됐든 그 나름 전문성이 다 있기 때문에, 자, 그런 건데, 어째 사관학교 선발 준거나 군 계약학과 선발 준거의 어떤 면접, 자, 이런 준거는 거의 똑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도 금년도 사관학교에서 많이 출제가 됐던 그런 면접 문항들을 활용을 해서 여러분들을 지도를 할 거니까 그렇게 하시고, 제가 기본적으로 말이죠. 일단 총 여덟 단계의 어때요? 사관학교 또는 어때요? 예비 군 계약학교와 예비 장교 선발에, 그죠? 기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인적성, 지원 동기, 전문 분야에 대한 관심도, 그죠? 향후의 비전 포부, 그 다음에 어때요? 좀, 어, 주변 안보 정세랄까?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 이런 전쟁이 끊이지 않고, 최근에는 어때요? 이스라엘이 하마스와, 이스라엘이 어때요? 레바논과, 그죠? 중동전, 어때요? 중동의 화약고라고 하는 그 지역에서 또 예기치 못한 끊임없는 전쟁, 그죠? 국지전이죠. 음? 자, 우리 한반도도 어때요? 끊임없는 어때요? 자, 화산고가 지금 또 언제 터질지 모르는, 어때요? 어떻게 보면 국가 안보상으로 굉장히 좀, 자, 초긴장 상태죠. 더군다나 아까 말씀드렸던 북한군들이 러시아 점령 지역에 우크라이나에 직접 어때요? 참전하는 형태로 해서. 자, 그럼 우리는 이럴 때 우리는 어떤 안보의 어떤 거 프레임이 필요한 것인가? 안보의 패러다임이 요구되는가? 그런 것들이 있죠. 음? 방위산업이 어때요? 끊임없이 보면 방산이 어때요? 확장이 되고 발전하고, 자, 한마디로 이제는 산업으로서, 그죠? 무기체계랄까? 탱크, 케이 나인 자주포 등 해외 수출 많이 하죠. 케이에프 이십일 어때요? 자, 공군 조종 훈련기도 어때요? 수출합니다. 자, 그러면 전부 다 이런 것들이 바로 어때요? 에이아이 기반에 의한, 의한, 그죠? 일종의 바로 시스템에 의해서 가동이 되는 시스템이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이제 전쟁 무기, 방산이 발전한다. 이것은 좀 역설적으로 보면 현대전이 어때, 어때 첨단 무기로다가 이제 치러진 전쟁이다 보니까 결과적으로 어때요? 살상 무기, 전쟁을 위한 무기 아니냐 이거죠. 그런 점에서 이런 방산이 발전이 과연 인도주의적 차원에서 어떻게 의미가 있냐 없냐, 그죠? 그런 것까지도 이제 이번에 사관학교 시험 볼 때 보니까 일부 면접 문제로 나오기도 했더라고요, 보니까. 음. 자, 그렇지만 또 균형감 있게, 그죠? 같이 중립성을 가지고 여러분 답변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원칙이니까, 군은 어때요? 정치적 중립성이 당연히 요구되는 거니까 그런 차원에서 답변도 필요한 거죠. 자, 모집 단위가 어찌됐든 학생부, 자, 사이버 국방 전형이죠. 자, 다섯 명 내외로 수능 최저 기준에 적용이 되죠. 그 사이버 국방이 어때요? 네 개 합의 칠 이내, 또는 한국사 사, 사 등 이내입니다만은. 자, 일단 다섯 배수로 일단은 칠월 이십오일, 아, 시월 이십일로 발표되고, 그 다음에 어때요? 자, 면접이, 군 면접평가, 체력감정 이런 게 합쳐서 이제 이십 퍼센트인데, 음.
자, 그 다음에 있죠. 이십오일 발표되고 군 면접이 십일월 일일입니다. 에이아이 면접은 십일월 사일부터 칠일까지인데, 참고로 에이아이 면접 관련된 어떤 유튜브상의 영상은 말이죠. 우리 그 예비역 어때요? 육군 대위, 명권자 대위, 육사 나왔죠? 예비역 육, 해군 대위, 자, 전현육 대위, 해군, 해사 나왔죠? 해사 육십팔 기, 명대는 육사 칠십 기인데요. 요 두 분이 말이죠. 자, 군 에이아이, 특히 사관학교 군 개혁학과 에이아이 면접에 응대하는 거 있잖아요. 영상으로 아주 기가 막히게 잘 올려놨습니다. 유튜브에 말이죠. 어때요? 자, 사관학교 에이아이 면접, 그죠? 검색하면은 이 두 대위가 올려놓은 영상들이 꽤 아주 가장 최근 버전 업로드 돼 있으니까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십일월 일일. 그래서 말이죠. 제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어때요? 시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삼십일일까지, 일일까지. 자, 군 면접을 현장 또는 어때요? 라이브 화상으로 준비해 준다. 그렇게 말씀드린 거예요. 자, 인성검사. 당연히 어때요? 엠엠피아이 투라는 시스템이죠. 인성검사는 어때요? 시월 이십육일, 이십팔일까지 본인이, 그죠? 일단은 자, 접속을 해서, 어, 접속을 해서 엠테스트 케이알이라는 어떤 그 사이트로 접속을 해서 이십오, 삼십 분 정도 한다. 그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군 면접 평가가 십일월 일일이라고 그랬죠? 자, 에이아이 면접 아까 얘기했습니다. 십일월 사일부터 칠일까지인데 그 사이에 어떤 사이트 들어가서 하는 거죠. 거기 접속해서 하는 방법 같은 거 다 안내가 돼 있어요. 자, 뭐 저희 홈페이지 스카이 홈 들어가면 있죠. 공지사항에 보세요. 그럼 그 에이아이 면접 우리 저 대위들 영상, 예비역 대위분들 영상 잘 돼 있습니다. 그러니까 스카이 저희 홈페이지 공지사항 들어가서 에이아이 면접 어떻게 하는지 가이드를 받아보세요, 한번. 자, 지정된 사이트에 들어가는 거죠. 음. 그래서 말이죠. 일단 평가 요소가 일 단계에서 에이아이 면접은 대인관계 이런 것들을 이제 평가하는 것이고, 대면 면접 이 단계죠. 자, 일 면접은 개인 발표, 집단 토론도 있습니다. 집단 토론, 집토. 보통 네 명, 다섯 명 한 조로 하는 거기 때문에 또 세 명, 네 명. 그 저희가 말이죠. 어때요? 자, 시뮬레이션도 합니다. 집단 토론. 별도로 있죠. 현장에서 또는 여러분들은 말이죠. 아까 얘기대로 라이브 화상일 때 세 명 또는 네 명을 같이, 그죠? 어, 집단에 안내해서 라이브 화상 강의도 같이 이루어진 거기 때문에 그렇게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면접은 개별 면접이죠. 자, 그래서 일 면접에서 개인 발표, 집단 토론은 군 기본 자세, 리더십, 국가간 안보관, 상황 판단, 이력 판단력, 표현, 표현력, 논리성. 아무래도 사이버 전공 관련된 거니까 상황 판단은 주로 어때요? 일종의 바로 해커가 침략, 침공을 했다. 해커가 어때요? 일종의 어택을 했다. 그랬을 때 어때? 방어하는 전략이랄까, 그죠? 어. 또는 최근에 어때요? 비트코인 같은 거. 자, 그런 것들도 이제 하나의 황, 확장성을 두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니까. 음. 그래서 개별적으로는 인성차질, 온라인 인성과 엠엠피아이 이런 것들 결과를 참조해서 한다는 거죠. 자, 참고로 에이아이 면접에서는 어떤 회복 탄력성, 확고한 윤리의식 이런 것들이 주로 이제 평가에서 이루어지는 거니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일 면접, 이 면접으로서의 분과 두 개로 이루어진다는 걸 거듭 강조드립니다. 일 면접에서 집단 토론까지 이루어진다는 걸 전제하고 다 현장에서 저희가 준비해 줍니다. 자, 이것이 학종의 이제 사이버 국방 전형이고, 특기자 전형으로서의 바로 어때요? 자, 사이버 국방학과죠. 수능 최저가 없습니다. 특기자니까 특기를 입증하는 서류를 제출했단 말이죠. 자, 그래서 저 서류를 제출한 거 가지고 또 한 번 더 면접을 하죠. 예를 아까 학종의 사이버 국방 전형의 경우는 일단은 자, 추가 면접이 없어요. 에이아이 면접은 있, 있지만은 어찌됐든 특기자 전형, 특기자에 준하는 서류를 갖다 검증하는 면접도 있단 말이에요. 사이버 국방학은 어찌됐든 말이죠. 자, 열 명이죠. 자, 특기자 전형으로서. 자, 참고로. 그래서 수학, 과학, 생명과학, 지구과학, 정보, 정보보안, 해킹방어 분야에서 학업 성적 및 실적이 있다고 하는 자를 선발하는 거기 때문에 이는 이 번에 관련된 서류를 제출했어요, 여러분들. 그죠? 이것은 열 명입니다만은. 자, 일 단계로 어때요? 자, 아까 이제 저기 있죠? 자, 사이버 국방 전형의 경우는 일 단계에서 이제 어때요? 다섯 배수인데, 여기 나오는 어때요? 특기자 전형에 어때요? 자, 사이버 국방학과의 경우는 일 단계에서 자, 세 배수를 선발한다. 세 배수. 그죠? 동점자를 모두 선발하고, 그래서 면접이 이십 퍼센트입니다. 면접이 이십 퍼센트. 자, 기타 이십 퍼센트, 군 면접, 체력 검증 등. 면접 이십 퍼센트라는 것은 아까 서류를 검증하는 거 있죠? 일반 면접입니다. 이거 십일월 이일 날 있잖아요. 음, 참고로. 자, 그래서 말이죠. 면접평가 우수순위로 선발하는데, 사이버 국방학과의 경우는 어때요? 시월 이십오일 일 차 발표하고, 군 면접평가가 십일월 일일이고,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에이아이 면접도 별도로 있죠? 똑같이 있습니다. 자, 그러고 나서 어때요? 일반 면접이 십일월 이일 날 있죠? 자, 한 명의 지원자를 대상으로 이 인에서 면접위원회 어때요? 여러분이 제출한 서류를 가지고 인성, 적성, 가치관까지, 그죠? 제출 서류와 고교 재학 중 활동경 관련 질문 답변을 토대로 자기개발 의지와 전공 적합성을 평가한다 그랬습니다. 면접 일자는 바로 십일월 이일 날이죠. 사이버 국방학과 일반 면접이죠. 일반 면접. 서류 면접이 되겠습니다. 군사 면접이 아니고 군 면접은 바로 십일월 일일입니다. 어. 제가 이 두 단계를 다 진행을 해주기 때문에요. 자, 그러면 되겠죠. 일단 네 번에 진행하면 어때요? 한 세 번 정도는 군 관련된 면접. 한 번은 바로 어때요? 이 서류 기반의 면접. 이 동시에 이루어진다는 걸 참고하면 되겠습니다. 자, 군 면접이 어찌됐든 십일월 일일이라고 아까 앞에 했던 일반 면접, 그건 십일월 이일인데, 아무튼 군 면접 아까 있죠? 저 종합 학종과 똑같습니다. 학종과 똑같아요. 그죠? 자, 일 단계에 어찌됐든 에이아이 면접은 주로 이제 어때요? 여러분들 가지고 있는 자, 기본적인 자질. 그 다음에 대면 면접의 경우는 일 단계에서 어때요? 집단 토론도 있고 부분적으로 어때요? 자, 한마디로, 어, 여러분 나름대로 가지고 있는 가치관. 자, 그 다음에 어때요? 이 단계에서는 주로 대면을 통해서 바로 인성 분야를 많이 평가한다고 그랬습니다만은, 그게 군 면접이니까. 자, 평가 기준은 어때요? 학업 역량, 학업 태도, 그죠? 학업의 소양 측면에서 공동체적인 가치관 이런 것들, 더군다나 군 관련된 공동체와 관계된 거기 때문에 어때? 예비 장교로서 사 년간의 학업 수행 계획이랄까, 그죠? 어. 또 본인의 가치관의 기저가 무엇인가 이런 걸 검증하는 거 보면 되겠죠? 자, 아무튼 고려대 사이버국방학과 종합 학생부 전형, 종합전형, 그 다음에 특기자 전형은 이제 어때요? 사이버국방학과 이겁니다만은, 자, 국가간 안보관, 내적 자세, 그 다음에 잠재 역량, 이런 것들을 평가한다는 측면에서 우리 아까 얘기한 대로 예비 육군 대령, 주정 대령, 자, 그 다음에 어때요? 명건제 예비역 대위, 자, 육사 나온 이 두 분이 중심이 되면서 나머지 장교분들이 같이 여러분들하고 자, 면접 준비를 통해서 현장 시뮬레이션과 그렇죠? 중요한 것은 바로 라이브 화상 강의도 한 삼 회 정도로 완성하나 그런 얘기 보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안내를 해드리는데, 아무튼 시월 이십오일 날 합격자 발표가 딱 되고 나서 시월 이십육일부터 시월 말까지. 그 다음에 특기자 전형의 경우는 어때요? 자, 십일월 일일 날, 자, 군사 면접 있지만 그 저녁에 또 일반 면접까지 병행을 같이 하기 때문에 그렇게 하시고, 자, 여러분들 말이죠. 작년, 재작년 계속해서 사이버 국방학과가 처음 생길 때부터 면접을 통해서 지금 확실하게, 확실하게 가닥을 잡아서 합격을 시켜줬습니다. 합격시켜 왔습니다. 이제 여러분이 주인공이죠. 그리고 사관학교 입시로는 대한민국 넘버원의 아카데미에서 어때요? 입시 결과를 벌써 꽤 오랜 기간, 올해가 십사 기인데, 그야말로 대한민국 넘버원의 어때요? 사관학교 경찰대학 입시 아카데미인데, 거기에 어때요? 자, 부가적으로 여러분들 사이버 국방과 군계학과의 면접마저도 총체적으로 책임지는 집단, 바로 대치동 스카이 교육이 직영하는 스카이 진학교육의 바로 면접 컨설팅 시스템이 이제 여러분들 시월 이십오일부터 시월 말까지 단기간, 단기 중에 단기에 바로 합격 픽하는, 자, 고려대 사이버 국방학 면접을 책임집니다. 여러분들 있죠? 자, 합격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충성. 자, 여러분들 합격을 기원하면서 합격을 반드시 보장하겠습니다. 자, 화이팅 합시다.